자, 그렇다면 이제 엔비에이 네 가지 경기, 어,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들어갈게요. 자, 멤피스랑 필라델피아 경기 먼저 살펴볼게요. 멤피스랑 필라델피아. 자, 이 매치업은 사실 멤피스 쪽의 핵심 코어들에 대한 이탈, 뭐 클락이라든지 이디, 제롬, 뭐 콘차, 피펜, 윌리엄스까지 굉장히 많은 자원들이 빠져있는 구간인데, 어, 칼드웰 포프까지 빠집니다. 내일 경기에서는. 사실 포프가 이 벤치 구간에서, 어, 공수 밸런스를 되게 잘 맞춰주는 그런 자원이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뭐 결장자들이 많은 상황에서 포프라는 또 핵심 코어까지 빠져버린다 라는 점은 멤피스 입장에선 굉장히 아쉽죠, 사실. 뭐 리스크가 될 수 있겠고요. 그리고 이제 모란트 같은 경우에도 사실 부상 복귀 이후에 아직까지는 경쟁력이 많이 올라와 있지 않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어, 최근에 이 멤피스의 문제가 뭐냐면은 공격 코트에서의 실책이 되게 많이 나오고 있고요. 특히나 원정팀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는 뭐 맥시라든지 에드지컴, 그 다음에 뭐 맥케인, 뭐 그라임스까지 백코트에 대한 depth도 좋은 팀이고 value도 괜찮은 팀이고 타이트한 수비까지 가져가는 팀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멤피스가 굉장히 얇아져 있는 depth와 실책에 대한 비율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과연 필라델피아를 만나서 실책에 대한 억제가 돼주면서 경기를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라는 리스크는 분명히 존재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멤피스 입장에서는 가장 큰 변수가 결국에는 실책 관리죠. 어, 실책에 대한 관리. 이게 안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는 거죠, 사실. 자, 반면에 원정팀 필라델피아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맥시라는 확실한 에이스가 건재하고요. 그 다음에 뭐 아이솔레이션이라든지 뭐 드라이브에서 파생되는 뭐 림 어택이라든지 아니면 삼 점 라인에서의 손쉬운 찬스들, 이렇게 기회를 좀 많이 봐주고 있는 상황인데, 멤피스가 이 삼 점 라인에서의 수비가 그렇게 좋은 팀이 아니거든요. 이번 시즌 삼 점 시도에 대한 억제도 잘 안 되고 있고요. 삼 점 허용률은 삼십육 점 삼 퍼센트, 리그 전체 십구 위 수준. 삼 점 허용률이 삼십육 점 삼, 십구 위 수준. 그래서 필라델피아가 사실 핵심 코어들이 전부 다 복귀했다 보니까 아마 내일 경기에서는 조금 더 많은 포지션을 가져가면서 외곽에서의 야투가 터져줄 수 있는, 반등할 수 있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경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필라델피아가 주도하는 좀 화력전이 기반이 될 것 같고, 필라델피아 승이라든지 아니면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어, 같이 언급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아마 백코트 싸움에서, 백코트 value 싸움에서 필라델피아가 좀 많이 유리하게 가져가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그래서 요거는 필라델피아 승 아니면 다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같이 언급을 드려보겠습니다. 참고들 하시고요. 자, 다음 경기 유타랑 보스턴 경기 볼게요. 유타 보스턴. 자, 이 매치업은 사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부분은 이 키온테 조지가 출전이 될지 안 될지, 이 키온테 조지가 지티디에 걸려있는 게 가장 사실 거슬리거든요. 유타가 최근에 이렇게 화력전을 가져갔을 때 밀리지 않았었던 가장 근본적인 이유가 저는 키온테 조지라고 생각을 해요.
크프이팔사공오육사사 님 추천 감사합니다.
사실 키온테 조지가 뭐 시즌 초에는 많이 부진했었지만 최근에는 핸들링 자체가 굉장히 안정감이 들고 있고요. 퀄리티 높은 패스라든지 on-ball 상황에서의 확실하게 마무리까지 해줄 수 있는 능력까지 있다 보니까 키온테 조지가 있고 없고에 따라서 유타의 공격에 대한 퀄리티가 좀 바-, 나눠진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프리티구 공사일사 님 추천 감사합니다.
그래서 뭐 센사보라든지 마카넨, 뭐 너키치, 뭐 슈팅 감각이 괜찮은 빅 맨 자원들, 윙 자원들이 많이 있지만 얘네를 살려줄 수 있는 키온테 조지가 있고 없고가 정말 큰 변수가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얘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체크를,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출전이 되더라도 사실 컨디션에 대한 관리가 좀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떨어져 있는 구간이 될 것 같기는 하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게 키온테 조지가 안 나온다고 한다면 실책에 대한 비율이 증가할 수 있고요. 공격에 대한 퀄리티 자체는 좀 떨어질 수 있다. 실점에 대한 억제는 여전히 안 될 가능성이 높다. 공수 밸런스가 무너질 수 있다는 거죠. 자, 반면에 원정팀 보스턴입니다. 어, 직전 포틀랜드 만나서 사 연승 장줄이 끊어지고 오긴 했거든요. 근데 이제 최근 다섯 경기 보시면은 평균 득점이 백십팔 점 사 득점에다가 실점이 백팔 점 육 실점씩을 가져가면서 동일기간 마진이 플러스 구 점 팔. 대부분의 경기를 조금 여유있게 가져왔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이번 시즌 이 보스턴 같은 경우에는 삼 점 라인에서 많은 시도와 높은 성공률이 동반이 되는 팀인데 최근에 슈팅 감각이 괜찮거든요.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보스턴이라는 팀 자체가 외곽이 터졌을 때는 조금 자신들보다 좀 더 강한 팀을 만났을 때도 접전이나 아니면 역배를 띄워줄 수 있는 팀이다 라고 보는 팀이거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보스턴이 삼 점 수비가 좀 괜찮은 팀들을 많이 만났었어요. 뭐 인디애나라든지 토론토라든지 마이애미라든지 삼 점 야투, 삼 점 이 뭐야 수비가 좋은 팀들이 많이 만났을 때도 야투가 터져주는 구간이라고 한다면 내일 유타와의 매치업에 있어서는 삼 점 야투가 충분히 많이 잘 터져줄 가능성이 높다. 득점에 대한 기대값을 최대한 높게 잡아주겠습니다. 그래서 요거 종합해보면은 키온테 조지가 과연 정상 컨디션이 아닐 가능성이 높은 상황이라고 한다면 유타가 보스턴의 화력을 따라가기가 어, 좀 힘들 것 같아요. 그래서 보스턴이 주도하는 다운템포에다가 유타에 대한 득점 기대값은 최대한 낮게 설정을 가져가고 싶은 경기다 라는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종합해보면은 보스턴 승이라든지 아니면 좀 일방적인 경기 아니면 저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어, 같이 언급을 드려볼게요. 음, 그래서 요거는 보스턴 승 아니면 좀 일방적인 경기 가능성, 저득점에 대한 경기 가능성까지 같이 언급을 드리겠습니다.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음 경기 넘어갈게요. 자, 다음 레이커스 디트로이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레이커스 디트로이트. 자, 원정팀 디트로이트가 어, 최근 연패 구간에 들어오거든요. 지금 디트로이트가 문제가 뭐냐면은 뭐 덩컨 로빈슨이라든지 아니면 뭐 탐슨이라든지 커닝햄이라든지 외곽에서의 삼 점 지표가 너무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최근 보면은 시도 자체도 많이 줄어들고 있고요. 성공률 자체도 많이 떨어지는 구간. 다만 이제 뭐 해리스라든지 두렌, 스튜어트, 폴 리드까지 흐름이 괜찮다 보니까 어, 이 대이 게임을 많이 가져갑니다. two-man 게임을 많이 가져가고 있고, 뭐 페인트 존이라든지 아니면 뭐 자유투 라인에서 많은 야투 시도와 높은 성공률은 유지가 되고 있다. 어, 특히나 레이, 레이커스라는 팀을 만났을 때는 르브론 제임스라든지 에이튼이라든지 뭐 수비에 대한 value가 높은 그런 선수들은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수비에서의 보여주는 적극성 자체도 많이 떨어지는 팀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디트로이트가 내일 레이커스와의 만남에 있어서는 페인트 존에서의 골밑에서의 영향력을 보여줄 수 있는 매치업이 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반면에 홈팀 레이커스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최근 외곽에서의 지표가 안 좋아요. 뭐 시도 자체는 많이 하고는 있는데 성공률 자체가 삼십이 점 이 퍼센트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이죠, 사실. 그리고 지금 뭐 리브스라든지 뭐 하치무라라든지 외곽에서의 힘을 히-, 내줄 수 있는 자원들이 빠져있다 보니까 사실 반등 가능성도 크게 없어 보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레이커스도 역시나 골밑에서의 많은 야투 시도와 성공률을 가져가야 되는 팀인데, 다만 이 디트로이트 같은 경우에는 뭐 해리스, 두렌, 스튜어트, 폴 리드까지 폭 넓은 수비 범위와 그 다음에 컨택 능력까지, 상대의 야투율을 떨궈줄 수 있는 능력까지 갖추고 있는 팀이다 보니까 결국에 레이커스가 외곽이 안 터지는 경기라고 한다면 저는 디트로이트가 훨씬 더 유리한 경기로 풀어갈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디트로이트에 대한 승리라든지 아니면 좀 일방적인 경기, 아니면은 저득점에 대한 경기 가능성까지 어, 같이 언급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순수하게 이게 어, 뭐야 그 포스트 자원들이 조금 힘을 내줘야 되는 경기라고 한다면 결국에 이제 수비에서의 강점까지 갖추고 있는 밸런스가 더 좋은 디트로이트가 유리하겠죠. 자, 그래서 디트로이트 승, 일방적인 경기 가능성, 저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같이 언급을 드려볼게요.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넘어가겠습니다.
자, 클리퍼스랑 새크라멘토 경기 볼게요. 클리퍼스 새크라멘토. 자, 홈팀 클리퍼스가 어, 최근 연승이 좀 길어지고 있습니다. 어, 사 연승까지 연승 구간이 조금 길어지고 있는 상황인데, 어, 최근에 누가 좋냐면 카와이 레너드가 되게 좋아요. 어, 공격과 수비에서의 밸런스를 맞춰주고 있고 상대 에이스들을 확실하게 막아주고 있고요. 그리고 지난 디트로이트전에서 혼자서 오십오 득점을 가져가면서 야투율이 그때 당시에 육십오 점 사 퍼센트 너무 좋았거든요. 그리고 사실 새크라멘토 같은 경우에도 뭐 사보니스라든지 아니면 라빈이 빠져있는 구간이다 보니까 결국에 새크라멘토의 공격은 누구, 누가 가져간다? 드로잔이라든지 아니면 웨스트브룩이라든지 일 대일로 가져가는 빈도수가 되게 많아지고 있는 추세거든요. 근데 사실 카와이 레너드라든지 크리스 던이라는 선수 자체가 워낙에 수비에 대한 이런 퀄리티가 좋은 선수들이다 보니까 새크라멘토에 대한 득점 기대값을 높게 잡아주기가 좀 어렵습니다, 사실. 그리고 반대로 이제 새크라멘토가 지금 팀 전체적인 수비 자체도 안 되고 있다 보니까 그냥 화력 대결에서 클리퍼스가 무난하게 가져가 줄 수 있는, 새크라멘토의 득점 기대값은 최대한 낮게 잡아줄 수 있는 그런 경기가 되지 않을까. 뭐 이렇게 심플하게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그래서 요거는 종합해 보면은 어, 클리퍼스 승리라든지 아니면은 조금 일방적인 경기, 아니면은 저득점에 대한 가능성까지 어, 같이 언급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참고들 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제가 준비해온 총 일곱 가지 경기 다 살펴봤고요. 이따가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제가 오후 경기 따로, 그 다음에 엔비에이 경기 따로따로 올려드릴 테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어쨌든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도 멤버십이 오픈이 되어 있기 때문에 전체 경기 분석표라든지 주목할 만한 탑포에 대한 경기들 체크해보고 싶으신 분들은 많은 관심 또 참여까지 해주시면 어, 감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분석 멘트는 여기까지 하고 인사드릴게요. 다들 어, 감사합니다.